아, 오랜만에 했더니 잘 안 맞네요.
<laughs> 아직 안 껐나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대학가 우송대학교 바로 앞쪽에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어, 저희 매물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이십사 미터 도로 앞쪽으로 이렇게 대로변에 있는 다중주택이고요. 저, 저쪽으로 보시면은 저쪽이 우송대학교 정문 입구입니다.
네, 지금 여기 빨간 신호등이 있었는데 지금 방금 신호등 바뀌었는데요. 거기가 바로 우송대학교 쪽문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어, 불과 일 미, 어, 불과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가서
위치는 정말 좋은 대전 상가주택 매물이죠.
네, 일 층으로 제 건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한번 보여주시고 일 층으로 지금 상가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위로 이제 원룸들하고 일 점 오 룸이 들어가 있어요.
네, 구성이 되어 있죠.
네, 삼 층 건물로 지금 일 층 한번, 아, 외벽부터 볼까요?
네.
외벽 지금 앞쪽으로는 화산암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또 뒤쪽으로는 대리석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외관 그 마감재는 두 가지 재질로 해서 인테리어 효과를 내고 있는, 어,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네, 자세히 한번 둘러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먼저 둘러보고, 어, 자세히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오랜만에 지금 예스부동산 인소장님, 예, 출연하셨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코로나 때문에 혼자 그냥 자가격리하고 있다가 <laughs> 아이랑 자가격리했습니다.
네, 바빴습니다. 네.
<laughs> 집에서 방콕.
예.
네, 여기가 이제 상가 정문 쪽이고요.
예, 전면 모습이죠.
네.
예, 우선은 대로변이기 때문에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편집 맞춰서 영상을 다듬어 볼 거고요.
네, 이쪽 벽면도 앞쪽으로는 화강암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이제 분위들 뒤에 안 보이는 미장스톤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 뒷면까지 전체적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선 후면 한번 보고 다시 전면으로 살펴볼게요.
네.
지금 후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여지는 재질은 미장스톤, 이렇게 영상 담아 보면서 많이 보는 지금 마감재입니다. 일 층에 일반 음식점 상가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주방 쪽으로 해서 후황이 건물 옥상까지 올라가 있는 부분이고요. 다시 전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여지는 대로변은 이십사 미터 도로이고 바로 접해 있는 네, 상가주택 매물이고요. 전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같은 경우도 지금 투톤으로 해서 마감 이쪽에 하산석, 대리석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네, 전체 지금 대지 면적은 오십 평 조금 넘는데요. 지금 상가 같은 경우는 한 스물세 평 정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상가 화장실도 뒤쪽으로 따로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네. 네, 지금 상가주택 매물 찾는 그 매수자분들 경우는 어, 본인들이 이제 건물 매입하면서 일 층에 업종을 가지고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네, 면적상 이십 평대면은 충분한 업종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수자분들이 이제 관심 가지고 둘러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가주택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입지 조건이 너무 좋기 때문에
후면부터 이쪽으로 자세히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장스톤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건축연도가 이천십오 년도라서 오 년 정도의 수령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네, 건물 외관상 쓰임이 보이네요.
네, 요거는 이제 각 집마다 도시가스 개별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도시가스 배탕,
계량기, 네.
이렇게 대리석 마감, 그리고 건물 주차 허가 대수는 두 대죠.
네, 이렇게 보려고 있고요. 이제 여기 이제 현관 쪽으로 와봤어요.
네.
이렇게 옆쪽으로 이제 출입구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이쪽 같은 경우도 대리석하고 하산석하고 같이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현관 앞에 쪽으로 분리수거함이 있어가지고 조금 지저분해 보이긴 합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관 뭐 코콤 번호키로 되어 있고, 일 층은 상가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층부터 방이 있어요.
네.
일 층에 이렇게 정수기 이렇게 설치해 주셨고,
공용적으로 사용하는 정수기고요.
네. 뭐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벽면 같은 경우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는 또 관리는 잘 되어지고 있고요. 건물을 집주인이 이제 직접 관리하는 부분은 아닌데, 어, 상시 상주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층마다 지금 다섯 개의 호실이 있는데요. 이 층, 삼 층으로 해서 열 개의 호실이고, 한 층에는 원룸이 네 일 점 오 룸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저쪽 끝에 이제 안쪽 방이 일 점 오 룸 구조죠.
네.
이렇게 안에까지 들어오면
이렇게 오 호실, 오 호실로
뭐 자세한 수익률표는 수익률표는 이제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이백사 호가 일 점 오 룸 구조이고요. 나머지는 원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오 호실까지 돌아가면서 일 호실부터 오 호실까지
네, 원룸 내부 모두 다 화상 인터폰으로 되어 있고 현재는 공실이 없어서 원룸 내부는 어, 둘러볼 수는 없고 기존에 촬영된 내용으로 어, 첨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드릴게요. 네, 삼 층도 마찬가지 다도기 호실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연휴라서 택배가 와 있어서 그렇지 내부는 깔끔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천장 쪽으로 방범용 씨씨티비랑 몰딩부, 이제 센서 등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는 부분인데, 이제 건물 수령은 오 년 차이고요. 어, 타일과 뭐 바닥 등 누수나 파손 부분 같은 경우는 뭐 보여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보존되어 있고요.
네, 현장 와서 가장 유심히 둘러보는 부분이죠.
그쵸.
그래서 네, 옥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laughs>
네, 옥상을 보려고 했는데 옥상 문이 잠겨 있어요. 그래서 안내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대로변이라 조금 위험하셔서 잠가두신 것 같기도 해요.
네, 우선은 요렇게, 어, 건물 현장 모습 둘러봤고요.
<laughs> 네. 네, 상가주택 건물 저희가 차례대로 보여드렸고요. 위치라든지 입지 조건 이런 게 너무 좋으니까 한번 상가주택 생각하고 계시고 있다면은 여기부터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우선은 대학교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정보라서, 어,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전화 주시면, 어, 자세한 수익률표와 지도 서비스, 어, 건물 내부 외부 사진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했더니 잘 안 맞네요.
<laughs> 아직 안 껐나요? <laughs>